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많이 걱정했을, 그러니까 이게 막 걱정을 해 여러분들이 이거 자르다가 다친 거 아니냐 이러는데 진짜 가위 정말 구라 안 치고요.
그게 잘리겠냐고.
팍 하고 박살난 게 아니라 진짜 가위가 헝 이러면서 이러면서 그냥 부러졌다고 해야 되나? 어, 스근하고 쌈뽕하게 잘렸단 말이지. 진짜 손잡이가 헝 하면서 그냥 뭔가 사그라들듯이.
가위 박살난 이유를 너만 모르는 것 같아. 바보 햄스터야.
그래가지고
악력 팔십으로 누르면 뼈도 아작날 듯.
팔십까지는 아니에요 이 사람아. 악력 팔십이면 그건 킬로그램이 아니라 저기 그 다른 단위로 잰 거지 그거는. 아무튼간에 그래서 그냥 가위가 작살나서 연이 형! 어 하루야 뭐 도와줄까? 가위 부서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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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형 빵 터짐. 연이 형 물음표. 늦잠이는 그 사이에 잠깐 마트 갔다 오는 길이었고 루이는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가만히 난로 앞에서 그냥 난로 쬐고 있고. 존나 우리 멤버 캐릭터 진짜 이거 다 컨셉 아니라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다 성격 나오지 않니? 아무튼간에 예. 그래서 이제 연이 형한테 새로운 가위 달라고 했고요. 아예 잘릴 수가 없는 그냥 진짜 뭉툭한 쇠가위 받았거든, 쇠가위. 그걸로 그냥 잘라버렸어요. 연이엠모 새로운 가위 갖다 줘! 아니 그니까 아예 그냥 손잡이 자체가 거의 쇠인 그게 있었어 가위가. 어, 그걸로 해가지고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오.
가위 뒤졌네. 그래가지고 그냥 그걸로 그냥 오돌뼈 잘랐어요. 음. 하하하. 이, 이 가서로운 오돌뼈 하루 어딜 어딜 그렇게 되도 않는 어? 반항이냐. 어차피 잘릴 거 순순히 잘려라. 뼈도 가위도 보냈구나. 허허 아니에요. 가위는 원래 약했던 거예요. 그 가위가. 아니 가위가 약했던 거야.
가위 여러분, 억까는 저 햄스터가 아니라 제가 당했습니다.
아니 가위 원래 자주 부러지고 그러잖아 님들. 아닌가?
이야, 조생쌤한테 깝치면 우리 뼈도 자를 듯.
보통 칼질하다가 칼 손잡이 빠져보고 가위 쓰다가 가위 옛날에 그 핑킹 가위나 그런 거 학교에서 쓰는 거 그거 박살나보거나 그러지 않았음?
이 정도면 가위로 오돌뼈 자른 게 아니고 그냥 하루 힘으로 부순 거임. 그게 맞다.
아니야, 그 가위가 애당초 오래돼가지고 약해 빠져가지고 박살난 게 분명해.
하루토가 자를 수 없는 가위는.
너랑 우리를 공동선상에 올리지 마.
<laughs> 와, 아주 아주 그냥 어 아주 심사위원처럼 그저 그러니까 봐주는 거 없다. 음, 뭘 하루토 행동이에요. <clears throat> 아무튼 이제 뭐 아무튼 네, 고기 자르다가 가위도 잘랐다. 그래서 새로운 가위로 야무지게 고기를 구웠다.